뭐 전 경기랑 비슷해요. 뭐 이렇게 이기게 돼서 매우 기쁘고 뭐 꼭 다음 경기도 더 잘하게 꼭 팀에 도움 되게 열심히 뛸 거고, 진짜 전에도 얘기했듯이 경기 안 뛴 형들, 뛴 형들, 코칭 스태프분들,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진짜 더 감사해요. 진짜 이런 경기는 보기도 드물고 진짜 하기도 드문 것 같아요. 이렇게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고맙고, 세네갈 선수들도 진짜 좋은 선수들이고 진짜 힘든 경기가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형들이 잘 버텨주고 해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저가 팀을 살렸다는 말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예. 저가 그렇게 잘할 수 있었던 거는 형들이 진짜 옆에서 많이 뛰어주고 진짜 공간도 많이 내주고 해서 진짜 잘한 것 같고, 뭐 저가 뭐 패스를 하고 했지만 그렇게 뛰어준 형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잘 된 것 같고, 진짜 저는 다른 말보다는 진짜 형들한테 너무 고맙고 코칭 스태프분들한테도 그렇게 너무 고맙고, 뭐 다음 경기에도 진짜 그렇게 잘해서 하면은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 뭐 저희가 지금 우승 생각보다는 다음 경기 최대한 준비 잘해서 꼭 좋은 결과 내는 게 저희의 목표고, 뭐 저도 그렇고 형들도 그렇고 회복 진짜 잘해서 다음 경기에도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게, 오늘처럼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게 하는 게 저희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, 네. 상처 나는 거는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뭐 이제 <laughs> 이런 것도 즐겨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축구를 못하게 되면은 뭐 나중에 진짜 이런 상처도 안 날 거 아니에요. <laughs> 뭐 지금 이런 거를 즐기면 생각한다고 즐겨야 된다고 생각하고, 이렇게 재밌는 축구 형들, 좋은 형들, 좋은 코칭 스태프분들이랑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진짜 더 열심히 해서 또 이제 진짜 후회 없는 경기 하고 싶어요. 뭐 한국에서 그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새벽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저희가 이제 4강을 가게 됐는데 그 4강에서도 꼭 더 좋은 모습 보여줘서 꼭 좋은 성적 내고 싶어요. 4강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, 진짜 저희 형들과 저와 경기 안 뛴 형들, 진짜 코칭 스태프분들 진짜 지금까지 열심히 했고 지금보다 이제 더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성적 낼 테니까 꼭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